네. 수능 특강 이천이십육 학년도 일 강 게이트웨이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네, 요 지문은 바로 게이트웨이에 작년에 출제됐던 십팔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손필기한 내용을 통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Dear Rosedale City Marathon Racers. 네, <clears throat> 이건 해석할 필요 없겠죠. 네, 이 racer, 마라톤 음, 참가자 분들에게 예, 쓰는 편지입니다. 예. We are really grateful to all of you who have signed up for the tenth Rosedale City Marathon, who was scheduled for this coming Saturday at ten A M. 예, 우리가 grateful이라는 단어는 고맙다라는 뜻으로 지금 여기 보이는 동의어 다 기억하고 계시면 좋아요. Appreciative, uh, thankful. 그래서 어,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한데 sign up for라고 하는 것은 등록하다라는 의미죠. 네, 그래서 이 단어 대신에 우리가 쓸 수 있는 단어는 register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열 번째 십 회 로즈데일 어, 그 도시 마라톤 대회에 참석해 주신, 신청을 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근데 이제 be scheduled for 바로 이러이러한 일정이 잡혔다는 뜻인데 예, 오전 열 시, 다가오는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일정이 잡혀 있는 부분입니다. Unfortunately, 음, 불행히도, 좀 안타깝게도 as you, 우리는 보통 unfortunately 불행히도라고 하는데 예, 이게 좀 애석한 마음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As you may already know, 여러분이 이미 아시다시피 the weather forecast says that there is going to be a downpour throughout the race day. 음, 일기예보가 weather forecast가 되겠죠. 예, 그래서 일기예보에 따르면 어, 이제 이 경기 당일날 네, downpour, 네, 가산명사로 쓰였어요. 예, 바로 폭우가 이제 있을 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We truly hoped that the race would go smoothly. 어, 여기서 이제 hoped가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 과거죠. 예, 정말 바랬다. 예, 바로 이 경기가 go smoothly. 예, 엘와이가 왔습니다. 예, 순조롭게 부드럽게 좀 진행되기를 예, 바랬는데 however, 그렇지만 it is unlikely that the heavy rain will make the roads too slippery. 네, 이제 사물 주어가 나왔어요. It is likely that은 뭐뭐일 것 같다라는 뜻인데 어, 폭우가 예, 도로를 너무 미끄럽게 만들 거고 형용사 보어가 나왔고요. 그리고 형용사 보어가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위험하게 만들 거다. For the racers to run safely. 네, 바로 어, 참가자들이 안전하게 달리기에 예, 좀 너무 위험하고 미끄럽다라는 의미입니다. As a result, 그래서 we have decided to cancel the race. 우리는 음, 이 대회를 취소하기로 결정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육 번 지문이 중심 문장이 돼요. 음, 그래서 취소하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인 바로 예, 일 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마라톤 경기 취소 사실을 공지하려고. Uh, we hope you understand that we promise to hold another race in the near future. 네, 바라건대 음, 이해 부탁드리고 어, 가까운 미래에 예, 또 다른 경, 경기 하겠다라고 약속드리겠다. Sincerely, Martha Kinsley, Race Manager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내용 아니니까 이 내용을 하나하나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내용이 어려운 사람들은 여기 나와 있는 이 개요도 통해서 하나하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이 강, 그 일 강의 일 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내용은 그 small town 공예 박람회 참가 안내가 되겠어요. 예. 그래서 어, 내용부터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To craftspeople and artists of small town. 네, crafts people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손으로 뭔가를 잘 만드시는 분을 말하는 거고요. 예, 아티스트는 예술가가 되어 있는데 이분들께 uh, The Small Town Senior Center will host its annual crafts uh, fair at the center uh, on December thirteenth from ten a m to four p m. 네, 이게 주제 문장입니다. 예, Small Town Senior Center는 즉 노인복지관에서는 음, 매년 실시하는 네, 바로 씨에프라고 돼 있죠. 예, 바로 이제 공예 박람회를 하는데 연례 공예품 박람회를 합니다. 예, 바로 이제 십이월 십삼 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This event will be held in high regard by the company. 자, in high regard라고 하는 것은 전치사 구로 나온 표현인데 좀 어려워요. 높은 뭐 여김 안에서 이게 아니라 네, 바로 이제 어, 무엇 무엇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 그래서 어, 이 행사는 음, 이 지역 사회에 의해서 네, 좀 어, 권위 있는 괜찮은 행사라고 평가가 되고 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in high regard 잘 기억하시기 바라겠고요. All of the best artists and craftspeople of small town are represented each year. 네, 모든 최고의 예술가와 이 공예가들이, 이 small town에 있는 공예가들이 매년 네, represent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는데 에, represent라는 단어는 원래 많은 학생들이 대표하다라는 식으로만 이제 알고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매년 이 대회에 대표된다라고 하는 것은 예, 결국에는 참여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as in years past, we will be providing booth space for rental. 네, 이제 as 또 나왔죠? 예, 전치사가 되겠고요. 음, 과거의 여러 해에서처럼 예, 우리는 어, rental이라고 하는 단어, 음, 임대해 주는 거죠. 예, 대여해 주는 겁니다. 대여를 위해서 네, 부스 공간을 제공할 것입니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음. 그 다음에 A five-foot table cost fifty dollars and a U-shaped six by six by six booth cost one hundred twenty-five dollars. 네, 오 피트짜리 어, 이제 테이블은 오십 달러에 해당되고, 그다음에 이제 U자 모양의 자, six by six by 식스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가로 세로 높이가 육 피트인 부스는 백이십오 달러가 될 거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이제 cost라고 하는 것은 비용이 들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음. To reserve your space, 공간을 예약하시기 위해서는 please call Helen Durier, 이 번호로 전화 주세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Uh, we expect to sell out all available spaces soon, so do not miss your chance to participate. 네, 우리는 이제 sell out, 매진된다는 뜻이죠. 예, 이용 가능한 모든 공간이 곧 매진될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예, 바로 참가하기 위해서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라는 의미입니다. All the proceeds. 자, 구 번에서는 proceeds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이 proceeds에 s가 붙어서 네, 수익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 부스 어, 대여로부터 나오는 수익금은 go to support our activities at center. 바로 이 센터에 있는 네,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서 네, 사용된다. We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 이거는 어법상 되게 중요하죠. 예, 여러분들로부터 어, 그 참여 소식 듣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겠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네, 뭡니까? 어, <clears throat> 문제 한번 보시면 네, 삼 번이죠. 공예품 전시회 부스 대여 신청을 안내하려고 라는 의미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그 exercise 투로 가보겠습니다. 자, 예, 이 내용은 소파 불량 문제와 환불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고, 예, 한번 봅시다. Uh, Dear Mister Smith, last year first, uh, I bought a sofa from your website. 예, 지난 시월 일 일에 네, 그 인터넷에서 소파 하나를 샀는데 I paid six hundred fifty dollars on my credit card and it was delivered on October tenth. 네, 신용카드로라고 할 때 이렇게 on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육백오십 달러를 지불했고, 네, 시월 십 일에 배송이 되었습니다. Unfortunately, your product has not performed well. 네, 근데 받고 나서 보니까 굉장히 좀 속상한데 어, 당신 제품, 여러분의 귀사의 제품은 기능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One of the legs broke off on October thirtieth. 네, 그 소파 다리 중에 하나가 시월 삼십 일에 부러졌습니다.
예, 여기서 off가 나, 들어온 이유는요. 완전히 박살난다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The sofa is unsteady and rocks while I sit on it, so it is not comfortable or relaxing. 예, 소파는 불안정했습니다. 예, 동의어 나와 있죠. Unstable and rocks. 흔들리기도 하는데요. 내가 그 위에 앉을 때. 예, 그래서 편안하지도 않고 예, 뭔가 안락하지도 않습니다. 그 다음 어, I have not used this sofa in a way that would cause any damage. 예, 현재 완료가 되겠죠. 나는 이 소파를 사용하지 않았는데 네, 바로 in a way that, that 이하라는 방식으로 사용 안 했다. 즉 어떠한 damage, 손상을 일으킬 수도 있는 방식으로 사용하지 않았다란 말은 영어식 표현이죠. 내가 이게 고장나고 파손될 만큼의 그런 물리적인 힘을 주면서 사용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I filed a report about this problem on the customer service page of your website on November fifth and seventh, but no one has written back. 네, file a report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어떤 알리다라는 뜻이거든요. 신고하다. 음, 그래서 예, customer service, 이 이제 고객 서비스 센터에 이렇게 문제를 제기했는데 어, 십일월 오일과 칠일에 예, 아무도 written back 답변을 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구 번 To resolve the problem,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I would like your company to pick up this sofa with no charge and refund the six hundred fifty dollars I paid. 자, 해결하다라는 단어, 네, resolve라는 단어를 썼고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 나는 would like, 자, would like 목적어 to부정사가 되겠고요. 여러분의 회사가 이 소파를 좀 갖고 가갖고 with no charge, 예, 당연히 여러분 회사가 잘못했으니까 비용 없이가 되겠고요. 그리고 refund, 예, 여기는 목적보어, 여기에 어울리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내가 냈던 육백오십 달러 환불해달라. I have enclosed copies of my records, including my receipt, delivery invoice, and photos of the broken sofa. 에, 네, 지금 이제 제가 샀던 기록들, 네, 그다, 어, 저의 기록에 대한 사본들을 동봉했는데 그 내용은 어, 이제 영수증 들어있고요. Delivery invoice, 예, 배송이 언제 된다라고 하는 그런 송장, 예, 우리 택배에서 많이 이제 쓰는 자료죠. 그 다음에 부서진 소파의 사진까지 있다. I look forward to look your reply and a resolution to my problem. 네, 저는 어, 답변 기다리겠고요. 예, 다라, 여러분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 기다리겠습니다. I will wait this, uh, until December twelfth before I contact the customer protection office to get help.
네, 십이월 십이일까지 기다릴 것입니다. 예, 그리고 나서 저는 어, 여기 소비자 보호원에 연락을 할 것입니다. 도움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before가 나왔을 때는 요걸 먼저 해석하시고 그 다음에 있는 내용을 하시는데 이 before를 after로 해석하면 좋습니다. 이거 하기 전에 기다릴 거다가 아니라 기, 이때까지 기다려보고 그 다음에 이거 할 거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내용 음, 뭡니까? 부서진 소파를 갖고 가서 환불을 요구하는 그런 내용이 되기 때문에 예, 이 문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 어, 삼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은 스페셜 올림픽을 위한 코치 모집인데 장애인 올림픽을 예, 장애인이라고 하지 않고 special이라고 예, 표현했던 예, 이런 내용들도 우리 그 어, 많이 어, 나왔더라고요, 언론에. 근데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인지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Dear community members, we at uh, Auburn Parks and Recreation are proud to support Special Olympics athletes in a diverse range of sports, including basketball, bowling, flag football, golf, softball, swimming, tennis, track and field, and volleyball. 자, 어, 이제 여기는 지금 현재 어떤 그 장소의 이름, 예, 부서 이름이잖아요. 그죠? 예, 바로 이곳에서 우리는 어, 좀 자랑스럽게 이 그 특별 올림픽, 예, 스페셜 올림픽 선수들을 지원하게 되어서 예, 대단히 자랑스럽습니다. 예, 다양한 범위의 스포츠를, 근데 농구, 볼링, 예, 그다음에 이제 그 flag flag football이라고 하는 거, 그다음 골프, 소프트볼, 수영, 테니스 같은 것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track and field라고 하는 육상, 예, 그리고 배구와 같은 것들이 있다. Our practices run year-round thanks to the dedication of local Special Olympics volunteer coaches. 네, 여기서 이제 practices라고 하는 것은 연습 훈련이잖아요. 예, 우리가 하는 이 연습은 연중 내내 진행되고 덕분에가 되겠죠. 예, 바로 예, 그 지역의 스페셜 올림픽 그 자원봉사자 단들의 그러한 코치들의 헌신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We are currently seeking committed individuals. 자, 지금 현재 찾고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결국에는 이제 이 글의 목적이 되겠죠. 우리 현재 헌신적인 사람들을 찾고 있는데 예, 역동적이고 inspiring, 뭔가 어, 굉장히 힘이 넘치는 네, 그러한 운동선수들을 코칭해줄 자원봉사 아, 그 사람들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Whether you have previous coaching experience or are new to the role, your contribution can make a significant impact. 예, 여러분이 이전에 그런 코칭을 한 경험이 있든 아니면 이 역할을 맡았을 때 새로운 경험을 하시는 거든 초보자이든 네, 당신의 기여가 자, make an impact, 영향을 줄 것입니다. 상당한 영향을 줄 것입니다.
If you have the time and interest to support these athletes, 예, 여러분이 이러한 선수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시간과 관심이 있으시다면 여기서는 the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돼요. 시간 할 때. Please contact the Lee County Special Olympics Director. 네, 바로 여기 이 사람에게 연락 주세요. 이 카운티의 Special Olympic 담당자 예, 국장에게 연락 주세요. Your involvement will not only enrich the lives of our athletes, but also strengthen our community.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것은, 자, enrich라고 하는 단어는 예, 뭔가 좀 풍요롭게 만들다는 뜻이죠. 예, 우리 선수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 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도 예, 좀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보통 미국에서 USA, USA 하죠. 예, 그런 느낌입니다. Let's come together to support these exceptional individuals. Exceptional이라고 하는 단어는 특별한이라는 뜻인데 예, 바로 이러한 특별한 개인들을 지지하기 위해서 우리 한번 어, 같이 모입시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결국 목적은 뭡니까? 자원봉사자들 모집하는 거죠. 그래서 스페셜 올림픽 참가 선수들을 지도할 자원봉사 코치를 모집한다 라는 내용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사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예, 요거는 그 고객 피드백을 요청하는 부분인데 스마트 커피 메이커가 되겠고 예, 고객 만족도 조사를 위해서 고객의 피드백을 요청한다라는 예, 내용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Dear Miz Brooks, I hope this email finds you well and that you are enjoying your new smart coffee maker. 어, 이 메일이 자, 여러분에게 예, find well and you are enjoying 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예, 이 이메일 제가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예, 새로운 스마트 커피 메이커를 즐기고 계실 거라고 희망합니다. 라고 예의상 하는 말입니다. My name is Emily Jones and I am the Customer Experience Manager at Home is Corporation. 네. 제 이름은 에밀리 존스이고요. 예, 저는 고객 경험 관리자, 이 회사에 있는 사람입니다. 자, 사 번. I wanted to personally reach out to. 자, reach out to는 어디 어디에 연락을 하다라는 뜻인데 예, 바로 우리 제품에 대해서 당신의 만족을 어, 확실히 좀 해보고 확인하고 싶어서 이렇게 연락을 드리게 됐습니다. Your feedback is incredibly valuable to us. 예, 여러분의 피드백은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 이 단어는 이제 저 하나 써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예, priceless라는 단어도 있어요. 예, 가치가 돈을 매길 수 없다는 거예요. 이런 단어도 한번 알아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We would greatly appreciate it if you could take a few moments to share your thoughts and experiences with your smart coffee maker. 네, 정말로 감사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시간을, 자, could take a, 앞에서부터 하세요. 시간을 내주셔서 예, 당신의 생각과 경험을 예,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다. 우리는 늘 뒤에서 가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면. 근데 앞에서부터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예, 중심 문장. 예, Your review will help us understand what you are doing well and identify any areas for improvement. 네, 여러분들 후기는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건데요. 바로 우리가 예, 뭘 잘하고 있고 그 다음에 좀 개선 사항은 어떤 게 있는지 좀 인지하는 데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Additionally, your insights will assist other customers in making informed decision. 네, 게다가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우리에게 제공해 주신 이런 의견들로 인한 통찰력은 예, 다른 고객들에게 도움을 줄 겁니다. 예, 바로 여러분들이 쓴 내용이 있으니까 그거 보고 결정 내리는 거죠. 그래서 정보에 입각한, 정보에 근거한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make decision은 결정 내리다라는 뜻이니까 그래서 making informed decision이라고 하게 되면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라는 의미고요. 구 번 To leave a review, please visit the product page on our official website. 어, 리뷰를 남기시려면 네, 이 상품 페이지 방문하셔갖고 우리 홈페이지에 있는 거 방문하세요라는 의미고요. Thank you for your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support and for being a valued customer. 네, 이렇게 어, 좀 지원해 주셔서 되게 감사하고요. 지지해 주셔서 감사하고, 네, 소중한 우리 고객이 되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We truly appreciate it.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Warm regards, Emily Johnson, Customer Experience Manager, Homepage Incorporated. 자, 관리자 드림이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뭡니까? 제품 핵심은 제품 사용 후기를 작성해 달라라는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풀어 나가야 될 문제가 많은데 사실 앞부분은 시험 내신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시험에 나오겠지만 이제 정시 파이터들은 사실 뭐 거기 크게 틀리지 않는 문제다 보니까 어, 그거 바탕으로 해서 손필기랑 내용 감안하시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강에서 만나겠습니다.